자, 오늘의 저녁 케이에프씨. 돈이 어디서 났는지는 이따가 알려주지. 대체 우버를 왜 타냐에 대한 말을 하기 전에 빌드업을 먼저 할게. 자, 내가 한국에서 제일 많이 탔던 교통수단이 택시야, 택시. 진짜 뭐 서울, 부산 이런 데 가는 데 빼고 인천 돌아다닐 때는 그냥 거의 다 택시를 탔었으니까 미쳤었지. 그만큼 택시 중독이었어. 그리고 이제 작년에 호주에 왔는데 택시값이 너무 비싼 거야. 감당이 안 되더라고, 택시값이. 택시도 잘 안 다녀. 근데 이제 나는 택시가 너무 타고 싶으니까 이게 좀 찾아보니까 나온 게 우버였어, 우버. 우버를 찾고 나서 우버를 한동안 미친 듯이 탔었어. 우버가 쉽게 말해서 뭐냐면 그냥 자기 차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택시 기사가 되는 거야. 이 우버는 등록된 사람이 엄청 많아가지고 뭐 아무 데서나 우버를 부르면 엔간하면 삼 분 안에 그거를 탈 수 있어. 그 약간 카카오 택시 느낌으로다가 탈 수 있는데, 근데 이게 아무리 가격이 택시보다 좀 저렴할지라도 이게 결코 적은 금액이 아니잖아. 이 우버를 한번 탈 돈이면 웬만한 식당에서 음식이랑 뭐 음료수까지 먹을 수 있는 돈이니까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우버를 많이 탔었지. 그 농장 가기 전에. 지금은 좀 정신을 차려가지고 우버는 안 타고 있는데, 농장 갔다 오니까 우버 한번 타면 배추를 삼십 분을 따야 된다, 이 생각을 하니까 어, 정신이 약간 혼미하대. 아무튼 너무 손이 떨려가지고 한동안 안 타다가 요즘 또 그 다시 귀찮음이 도져가지고 새롭게 찾은 게 있는데, 그게 뭐냐면 이건 안, 아는 사람은 다 알 것 같은데 디디라고. 디디. 이것도 우버랑 비슷한 건데 처음 아이디 만들고 진짜 몇 번은 우버에 비하면 뭐 공짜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엄청 저렴한 가격으로 그걸 탈 수 있어. 이 똑같은 거리를 가는데 뭐 우버가 십오 불이면 디디는 한 육 불, 육 불? 칠 불? 이 정도? 진짜 한 절반 정도 차이가 난단 말이야. 이렇게 생각해보면 우버를 왜 타냐? 우버를 대체 왜 타? 차라리 디디를 타고 남은 돈으로 밥을 사 먹고 말지, 치킨을 사 먹고 말지. 그래서 나는 오늘 치킨을 먹었어. 오늘의 저녁은 치킨, 치킨. 아무튼 이거 디디 광고가 아니라 그냥, 그냥 이거 모르는 사람이 있을 것 같아서 말을 해줍니다. 왜 나는 이거를 며칠 전에 알았지? 하, 이거 진작에 알았으면 돈을 많이 아꼈을 텐데, 그쵸? 근데 이게 가입을 할 때 무슨 뭐 뭐라 해야 될까? 이 무슨 추천인 아이디 뭐 이런 거, 이런 개념 마냥 내가 보내준 링크로 아니면 혹은 누군가 다른 사람이 보내주는 링크로 가입을 하면 그 사람한테 이십 불 쿠폰 해주고 자기한테도 이십 불 쿠폰 해주고 뭐 서로 좋지? 나도 누군가 추천해줘갖고 이걸 깔게 됐는데 서로 나눠먹고 되게 좋았어. 그래서 혹시 주변에 친구가 없다 그러면 혹시 인스타로 디엠을 한번 주면 내가 내 아이디를 전해주도록 할게. 아무튼 이 디디 디디 진짜 잘 이용하면 돈 많이 아낄 수 있을 것 같고, 특히 워홀러들은 이런 거 잘 모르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말을 했고, 아는 거였으면 미안했고, 몰랐던 사람은 진짜 잘 이용해보세요. 너무 좋던데? 근데 나는 이제 너무 많이 타니까 그 할인율이 점점 줄고 있어. 할인율이 이렇게 타, 타다 보면 할인율이 점점 이렇게 줄어들더라고. 이제 할인 다 쓰면 다시 train을 타야지. 와, 지금이 여덟 시 삼십 분인데 진짜 오늘이 영상 제일 늦게 올리는 것 같아. 아무튼 돈 아끼자 사람들아. 돈을 아낍시다. 사실 이 우버, 디디 이런 거 탈 시간에 그냥 조금 더 걸어서 train 타고 조금 더 걸어 다니는 게 Australian다운 그 느낌 아닐까. 걸어 다닐만 하긴 해 사실 그 train역. 근데 좀 귀찮을 경우에 뭔가 갑자기 택시 flex 하고 싶은 날에 우버보다는 디디를 타는 게 어떨까. 그리고 남은 돈으로 그 남은 돈을 벌었다고 생각하고 그 돈도 같이 써버리면 얼마나 이득이야. 어떻게 보면 나는 오늘 우버를 탔으면 십오 불 주고 왔어야 되는데 디디를 타고 육 불 주고 왔으니까 구 불을 번 거지. 이 일자리 없는 시드니에서 구 불 번 거면 아주 용한 거야. 대단했지. 나 자신에게 선물을 줘야겠지. 치킨.